Hello everyone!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금탐사TV의 옐로우 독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은하수를 만들러 왔어요. 은하수 아시죠? 패닝팬에 이제 그 잘자란 금들을 쫙 깔아 놓는 걸 이제 은하수라 그러는데요. 그 은하수를 만들어 보러 왔습니다. 필요한 도구는 뭐냐? 핸드 석션. 오늘은 핸드 석션 작업을 할 거예요. 이게 은하수를 만들려면 금이 잘 자라기 때문에 뭐 다른 방법보다 이게 최고예요. 이걸로 빨아서 이 통에다 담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물이 쫄쫄쫄 흘러요. 그래서 sluice는 못 돼요. sluice 작업은 힘들고 오로지 <laughs> 패닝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작업 들어갑니다. 여러분 고고싱! <laughs> 아싸! 8배속!
아, 요번에 영상 본 사람들이 재밌다겠다.
8배속!
저번에 내기를 했는데 진다 했는데 끝까지 이제 되게 생겼다.
8배속! 오씨! 오씨! 빨리 해야 돼! <laughs> 오씨!
아이고,
한 번 할 때 나는 두 번! 아싸!
아, 졌어. 아우, 졌어. 아우, 졌어. 힘들어.
아, 팔 아파.
아, 졌어.
아, 죽겠다. 아, 연병아, 씨. 진 빠져서 못하겠다.
아유, 힘들어.
긴장하는 거예요?
아유,
아유.
더워.
엎어요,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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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엉덩이 힘드네.
아이고, 아이고.
손질하는 것도 맞고.
자, 한 구멍을 파가지고 팔 때마다 이제 조금씩 토사를 받아서 이렇게 패닝을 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오늘 점심 먹고 도착을 했는데요. 자, 보면은 이제 한 구령씩 파가지고 패닝을 해보면 여기 금이 <laughs> 쏠쏠찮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잠깐만. 어이구야, 쏟아진다. 아, 또 납덩어리 빼내고. 한번 이제 군형 하나 파서 패닝 할 때마다 요 정도 금이 이쪽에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힘은 든데 멈출 수가 없어요. <laughs> 이제 여기 판대가 어딘가 하면 이제 요런데 여기를 팠거든요. 파서 핸드 석션으로 빨아서 저렇게 핸드 석션으로 쭉쭉 빨아서 통에 담은 후에 이제 토사가 너무 많아지면 패닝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한 패닝 할 정도의 토사만 받아서 이게 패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요 정도 금이 나와주고 있어요. 아, 힘은 드는데 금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멈출 수는 없는데 해는 이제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어요. 오늘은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 <laughs> 힘들어서 못할 것 같고, 이제 조금 오늘 어느 정도 나왔는지 최종 결과물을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만해요. 뭐 이렇게 열심히 해. 아주 그냥 출동살동하고 있어. 자, 아이고. 자, 오늘 캔 거 한번 보십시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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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오, 나오는데. 아, 오늘 캔 거. 아, 그래도 포인트가 좋아서 제법 많은 양을 캘 수 있었네요. 아, 좋아요, 좋아. 어우씨, 무거워서 손이 안 놀려지네. 아주 좋습니다.
아, 힘들어라. 해는, 아이고, 해는 슬슬 이제 넘어갈라 그러고요. 저쪽 걸렸어요, 서산에. 시마이 하죠? 시마이는 일본 말인데. 이제 그만 끝냅시다.
예.
딱통 먹으러, 딱통 먹으러. 아, 딱통 먹고 싶어.
오늘 제가 졌습니다.
<laughs>
아.
딱통 먹어야 돼. <laughs> 네, 오랜만에 빡세게 핸드 석션 작업했더니 어우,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이런 염병. 아, 그러면 이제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 하고요. 자, 연휴에 이제 중간쯤 있는데 이제 내일 하루만 쉬면 또 출근을 해야 되죠. 여러분, 내일 하루도 열심히 재미있게 금 캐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 이런 <laughs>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고된 사탐을 마치고 이렇게 두툼한 이 딱통 삼겹살, 아, 두툼하죠. 색깔도 좋고. 자, 이 삼겹살 한번 먹고 나면 피로가 싹 풀리죠. 아주 좋습니다. 태산형님 잘 먹을게요. <laughs>
네.
네, 네, 끝이에요. <laughs> 다음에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네.
서미골 형님. <laughs>
아싸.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오, 나오는데. 자, 오늘 캔 거. 아, 그래도 포인트가 좋아서 제법 많은 양을 캘 수 있었네요. 아, 좋아요, 좋아.
아따, 날씨가 엄청 더워요. 더워서 모자를 밀짚 모자로 바꿨어요. 이게 더워서 모자를 벗었더니 막 머리가 따가워요. 제가 문어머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머리가 막 따가워. 그래서 밀짚 모자를 또 가지고 와서 썼어요. 야, 오늘 날씨 정말 좋은데요. 기온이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다음 주에 살짝 추워진다고는 하는데 뭐 추워져 봐야 지가 이제 뭐 얼마나 추워지겠어요. 이제 뭐 금캐기 딱 좋은 날씨죠. 특히 hand suction 작업하고 sluice 작업하기 아주 좋은 그런 이제 계절이 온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shooter sniping 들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그런 작업을 해야 되겠죠. 아, 여러분, 날씨가 덥습니다. 사금 캐기는 정말 좋아요. 수온도 고무장갑 끼고 하면 그렇게 손이 시린 것도 아니고요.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금을 열심히 한번 캐봅시다. 전국에 계신 우리 사금마니 여러분, 오늘도 금 많이 캐시길 바랍니다. 파이팅!